바구니에 가득한 무공해 채소들 모두 자연인이 자연농법으로 키운 것들입니다.
야, 이거 되게 운치 있는데요?
예. 다 꺼내. 좋습니다.
매일 직접 키운 채소들로 채식을 하는 자연인.
이야, 이게 제대로네.
예, 맞아.
구운 감자.
예, 그건 감자. <laughs>
아, 잘 구워졌다.
반같이 생겼다, 그죠?
형님 먼저 드세요.
아.
어때요? 어우!
아. 옛날에 맛이 먹은 맛이 난다. 감자 그 고유의 맛이 나죠.
어우!
땡기죠, 그죠?
야!
자주 감자예요, 자주 감자. 예.
야, 감자가 이렇게 맛있네.
자주 감자예요.
이야.
영양만점 단호박까지.
껍질이 더 맛있는 거예요, 그죠?
야, 승윤 씨 건강해지겠는데요.
야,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네.
여기는 벌써 식어간다. 별건 아니지만 가서 멀리서 손님 오시는 거니까 또 뭐
것 같긴 한데, 뭐,
이게 다른 건데 잡숴봐요. 또 잡숴봐. 아이고 뭐 남들이 어디서 보다 저들 봐라 와서 봐.
오늘 메뉴 역시 자연인의 식성대로 직접 키운 채소입니다.
사람들 좀 가라고 오고 좀 봐요. 어때? 좀 달죠? 껍데기에 영양가가 제일 많아.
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.
이것도
뭐 어디서 막 뭐가 나오네요? <laughs>
전부 다 이거 먹는 거야. 숨을 수 있게 다 모두 금방 숨어야 되니까.
아, 매일마다 아침 이렇게 드세요?
찌질질 하다가 땀이 많이 나니까. 지금 아침에 좀 차갑지만은 몸이 느리 나니까.
밭에서 갓 수확해온 시금치. 정말 맛있게 드시는데요.
참 향기로워. 아, 달아. 달아요.
승윤 씨는 난생 처음 시금치를 생으로 먹어봅니다.
달다.
달죠.
예.
이것도
콩.
이건 껍질도 맛있어요. 아까 아침에 밥에 넣으면 그걸 이제. 자, 잠깐만, 여기 먼저 넣어줄게.
두 사람 벌써 많이 친해진 것 같은데요.
참 순진한 사람이 아닌데. <laughs>
아, 큰 거는 형님 드셔야지.
소금은 필요 없고. 또 식으면 또 먹어.
그 사이 밀차가 다 끓었습니다.
이것도 참으로 하고.
잘 익은 미라를 시금치에 싸서 먹는 맛. 그야말로 건강이 입으로 들어옵니다.
이런데 묵은 된장이 조금 있으면 더 좋은데 이제 소금기가 많아서 사실 여기 다 들어있어요.
맛있으세요?
네. 향기로워. 달고 향기로워. 이빨도 튼튼해지고. 예.
일단 맛을 보면 오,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는 거예요. 그리고 오히려 제가 조금은 인공적인 그 음식을 먹는 것보다 오히려 이런 자연 그대로 그냥 바로 그 음식을 바로 맛보는 게 훨씬 더 건강에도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먹으면서도.